오늘의 동작, 발차기. 몸의 균형 감각을 높이고 다리가 길어지게 도와줘요.
안녕, 반가워.
안녕, 반가워. 오늘도 힘차게 태권도를 해볼까?
아, 공룡이다.
아, 어, 얘들아, 피해, 피해. 공룡이 여기 저기 응가를 싸고 있어.
으, 이게 무슨 냄새야?
어, 공룡이 배가 아픈가 봐. 자꾸 방구를 끼네. 아우.
어떡해? 아, 이게 뭐야?
어? 무슨 알인 것 같은데?
무슨 날이야?
글쎄, 깨어나봐야 알 것 같은데.
궁금한데.
이 승급 심사를 통과하면 티비쏙 태권도 두 번째 단계로 올라갈 수 있고 노란색 태권 카드도 받을 수 있어.
신난다!
태권도 동작을 배울 때마다 태권 파워가 채워져요. 친구들, 도와줄 거지?
춤서기를 하고 주춤 서기.
주춤, 서기!
좋아. 자, 그럼 아래 바퀴 시작. 아래 바퀴. 야!
야!
한 번 더.
야!
야! 첫 번째는 주먹쥐기 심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태권!
오늘의 미션! 게임 방법을 잘 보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요. 고고! 파이팅! 잘했어! 힘을 내! 우와!
게임 클리어!